심장은 엔진이죠. 엔진오일은 그 심장을 움직이게 하는 혈액과도 같습니다. 엔진오일은 크게 윤활, 완충과 밀봉, 방청, 냉각 기능을 하며 수천 개의 부품으로 이루어진 엔진이 제대로 뛸 수 있도록 하죠. 엔진의 연소 과정에서 발생하는 모든 과정의 필수인 엔진오일. 오늘은 엔진오일 교체 주기에 대해 알아봅니다. 엔진오일 교체 주기는 1년에 한 번, 차를 주차장에 세워놓기만 해도 1년에 한 번, 1년에 한 번은 꼭 바꿔줘야 합니다. 교체 주기는 자동차를 운행하는 환경과 운전 습관, 주행 빈도, 연료의 품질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달라집니다. 가혹 조건에 해당할수록 교체 주기를 앞당겨야 한다고 하죠. 그럼 가혹 조건은 뭐냐? 먼저 주행 습관에 있어서는 급출발과 급가속이 가혹 조건에 해당합니다. 급출발, 급가속은 엔진의 RPM을 급격하게 상승시켜서 필요 이상의 회전으로 열을 발생시키고 엔진오일의 교환 주기가 짧아지게 만듭니다. 또 교통체증이 심한 구역에서 공회전을 과다하게 만드는 곳을 자주 다닌다거나 정차와 출발을 반복하는 경우라면 일단 더 자주자주 점검하고 교체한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환경적 요인으로는 30도 이상의 고온 환경에서 계속 주행하는 경우, 해안가처럼 염분이 많은 곳에서 운전하는 경우, 수분이나 모래먼지가 많은 곳에서 운전하는 경우, 한랭지역에서 오래 운행하는 경우 등이 가혹 조건에 속합니다. 그럼 엔진오일 뭘로 갈아야 할까요? 엔진오일은 크게 광유와 합성유 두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광유는 윤활유 성능이 좋지만 슬러지가 생기는 단점이 있어요. 가격이 저렴한 건 장점이죠. 합성유는 광유의 약점인 화학적, 열적 불안정성을 보완한 엔진오일입니다. 광유보다 슬러지 생성이 적어 가격은 좀 나가도 엔진오일 수명을 연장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카페, 다나와 갤러리 좀 샅샅이 뒤져봤습니다. 먼저 판매 순위, 인기 순위 모두 1위는
60초 후에 이 뭔 개소리야!
GS 칼텍스 킥스 G1입니다. 최신 인증 등급 중 최고인 SP와 한국의 사계절에서 사용하기 좋은 스펙 5W30 둘 다 달고 있으면서도 저렴한 가격으로, 내가 가솔린 LPG 차주인데 엔진오일에 대해 잘 모르겠다, 이거 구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1리터당 최저 3,560원이니까 보통 5리터 넣는다고 하면 대략 17,800원입니다. 2위는 SK엔무브 지크 X7입니다. 국산 가성비 엔진오일 2위로 손꼽히는데 1리터당 최저 3,870원으로 5리터를 넣었을 땐 19,350원이 되겠네요. X7, X8, X9으로 나뉘는데 숫자가 올라갈수록 마모 방지 기능과 첨가제 비율을 높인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중 X7이 추천드릴 수 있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3위는 S-오일 7 골드입니다. 가솔린, 디젤, LPG 모두 커버합니다. 특히 S-오일 7 골드는 디젤을 겨냥한 제품이기에 디젤 차량의 인기가 좋아요. 성능 비교하면 앞서 소개한 지크 X9 등급에 버금간다고 하는데요. 차량이 가솔린이면 킥스, 디젤이면 세븐골드 쓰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만약 가솔린인데 S오일에 엔진오일을 쓰고 싶다? 세븐 레드를 조심스레 추천해봅니다. 요건 써봐야 아니까 일단 참고 정도만 하시고 1리터당 최저 4,870원으로 5리터를 넣을 때 24,350원으로 가격대가 약간 더 높습니다. 왜 국산 엔진오일 브랜드만 추천하냐고요? 해외 브랜드가 더 좋지 않냐고요? 라떼는 이야기예요. 엔진오일의 기본을 이루는 기유는 석유를 정제해서 만드는 정유의 영역인데요. 우리나라는 2020년 기준으로 석유 정제 능력에 있어 세계 5위를 달성할 만큼 정유 분야에서는 강대국이거든요. 해외 제품들도 대부분 GS, SK, S-오일 3대 정유사들의 기유를 사서 첨가제 패키지를 살짝 섞는 정도거든요. 해외 브랜드별로 어떤 기유에 어떤 패키지를 섞어라는 레시피까지 제공해준다고 하니 굳이 해외 제품을 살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순정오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동차 제조사의 순정오일도 결국 이 정유사들에서 납품되는 거라 가격이 높다고 퀄리티도 차이가 있진 않아요. 순정오일과 정유사 제품들의 가격 차이는 대부분 유통 과정에서 생기는 마진 차이 때문입니다. 가격 이야기가 나온 김에 교체비는 얼마나 할까 싶죠? 내가 사서 셀프로 갈고 공인비를 아낄 것인가, 아니면 공인비 좀 더 내고 정비소에 맡길 것인가. 공임나라 기준으로 엔진오일 교체 공인비는 일반적인 승용차종 최소 17,000원에서 별도 지정 차종은 최대 27,000원 선까지 책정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엔진오일에 대해서 연구해봤는데요. 정리하면 엔진오일은 1년에 한 번씩 갈아줍니다. 우리나라 도심에서 주로 운행하고 정체 많고 공회전 많고 급정거 급가속 많이 하고 그러는 가혹 조건이면 교체 주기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엔진오일은 총 3가지 추천드렸어요. 가솔린 LPG라면 GS 칼텍스 킥스 G1, SK엔무브 지크 X7, 디젤이라면 S오일 7골드. 자, 보통 엔진오일을 교체할 때 가솔린은 약 3에서 5리터, 디젤은 약 4에서 7리터 정도를 주입하는데요. 가솔린 승용차종 기준으로 추천해드린 엔진오일을 5리터 넣는다고 했을 때 17,800원에 공인비 17,000원을 더하면 34,800원 정도가 나옵니다. 여기에 첨가제 주입 시 비용, 오일 필터와 에어필터 교체 비용을 합치면 총 교체 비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대 아반떼 가솔린의 엔진오일을 정비소에서 교체한다고 가정해볼게요. 공인비 17,000원, 엔진오일 약 4리터 14,600원, 오일 필터와 에어필터 교체 비용 13,400원, 총 45,000원에 엔진오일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단 엔진오일과 오일 필터, 에어필터, 공인비가 모두 포함된 가격은 차종별, 연료별, 트림이나 연식별로 가격에서 차이가 납니다.